여러분들이 이제 그 build를 했을 텐데 지금까지 build는 build jar 파일 떨어뜨리고 나서 build 안에 libs 가서 여기서 직접 이런 식으로 java -jar 하고 네, 이런 식으로 직접 여러분들이 build를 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 터미널을 얘를 끄면 종료가 되니까 계속해서 켜놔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죠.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백그라운드에서 좀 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예, 빠져나오시고요. JAR 파일이 있는데 그대로 있으시면서 여기서 자, 요 명령어를 치도록 할게요. 자, 요 nohup java -jar 저희 JAR 파일 명 치고 띄우고 ampersand까지 치세요. 자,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치면 이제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고요. 자, 그래서 엔터 치고 나와서 자, 엔터 치고 나와서 ps-ef라 치면 제가 실행했던 백그라운드가 만약에 실행되고 있다면 예, 여기 목록에 있겠죠? 자, 만약에 없다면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치고 나서 자, 6615라는 아이디로 예, 실행이 됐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빠져나오고 예, 제가 빠져나올 때 같이 꺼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여기서 ps-ef 자, 이렇게 하니까 자, 이제 그 실행이 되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자, 66 자, 이것도 꺼진 것 같아요. 키면서. 자, 다시 한번 예, 켜서 자, 일단 예, 얘를 실행해 주시고요. 자, 실행하면 여기에 이렇게 아, 예, 시간이 좀 필요했군요. 여러분, 제가 이게 바로 끝나기 전에 좀 조작을 해서 그래요. 자, 시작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id 값이 뜨면 얘가 PID가 여기 적혀서 나올 겁니다. 다시 한번 PSEF 하면 예, 여기 얘가 자, 지금 다시 또 들어갈 때 한번 꺼졌는데 자, 다시 한번 자, 실행하면 6624라는 아이디로 켜졌고요. 자, 이렇게 키고 나서 여러분들이 서비스 가서 한번 켜졌는지를 확인하세요. 중요한 건. 자, 새로 고침해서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그래서 요거 밑에다가 명령어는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 여기 제가 파일명을 잠깐 착각했어요. 자, 00인데 0.0인데 제가 0.0.0 하나 더 붙였어요. 자, 다시 예, 요거 0 하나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자, 만약에 정확한 이름을 모르시겠으면 그냥 자바 치고요. 마이너스 jar 치고 자, s나 뭐 이름에 앞에 이니셜만 따고 탭하시면 알아서 완성되니까, 아니면 여기서 어차피 파일 하나밖에 없어서 완성될 거예요. 그래서 .jar 하고 자, 여기 뒤에 ampersand 띄우고 붙이고 엔터 치시면 자, 이제 실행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실행시키고 한번 서비스 다시 들어가서 새로 고침해보면 네, 서비스가 제대로 뜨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엔터 치고 <clears throat> 저희 목록 보는 거 명령어를 쳐볼게요. 자, ps-ef. 자, 이렇게 쳤을 때 jar 여기 돌아가고 있죠? id 6636. 자, 이게 잘 떴죠? 네, 실행도 잘 됐습니다. 이렇게 백그라운드에서 예, 실행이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뭐 터미널에서 더 이상 뭐 실행해도 뭐 아무렇게나 행동해도 전혀 이제 서버 돌아가는데 영향은 안 주고, 다만 내가 이거를 꺼야 된다, 예, 이게 더 이상 돌리고 싶지 않다 이러시면 ps-ef 하고 여기서 PID 요거를 기억해 놨다가 자, 여러분들이 kill -9 하고 붙여넣기 해서 자, 6636 그냥 칠게요. 6636. 자, 요렇게 해서 죽이면 예, 자, 됩니다. 자, 요거를 요거 앞에 건 아니고요. kill 9 id 바로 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죽이면 하나 뭐 이렇게 껐다고 뜨고, 그러면 실제 서버가 새로 고침하면 뜨지 않겠죠, 이제. 네, 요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혹시라도 뭐 서버 꺼야 되면 이렇게 끄시고 다시 띄우시고 싶으면 똑같이 자, 요 명령어를 그대로 쳐서 예, 백그라운드에서 이제 돌릴 수 있도록 하고, 예, 이번에는 아이디가 668680이 나왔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하면 됩니다.